독일전 할 때 한국이 형 배그 하는 만큼만 하면 백 퍼센트 십육 강. 아, 그럼 일 등 가야겠다 이번 판. 자, 이번 판 빡겜 갑니다. 언제나 빡겜을 하지만 이번 판은 특히 빡겜 갈게요. 일 대일 잘하는 팁. 여러분 일 대일 잘하는 팁은 진짜로 되게 간단해요. 자, 설명해 드릴게요. 잠시만요. 자, 설명해 드릴게요. 일 대일은 대치 상황이죠, 무조건. 자, 보시면 만약에 저쪽에 적이 있어요. 그럼 제가 여기 있어요. 그러면 가만히 있으면 돼요, 무조건. 고개를 내밀고 쏘지 마세요. 막 이런 식으로. 그럼 죽을 확률이 높습니다. 그냥 가만히 있으세요. 그럼 저 친구가 오른쪽으로 가든 왼쪽으로 가든 연막탄을 까든 수류탄을 까든 뭐든 하겠죠? 그럼 다 피한 다음에 그 친구가 나왔을 때 쏘는 거예요. 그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만약에 뭐 이런 대치 상황이다. 아, 이런 대치 상황에서 무조건 수류탄 먼저 날리는 게 좋아요. 바로 대치 상황이 됐다? 그럼 수류탄 바로 까고 그 다음에 잡고. 근데 그게 아니다. 그러면 그냥 유리한 상황이 될 때까지 절대 잡지 마세요. 그냥 기다리는 거야. 그러면은 거의 일 대일 대치 상황에선 질 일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내가 유리하지 않는 상태에서 싸워서 그래요. 그러니까 불리한 상황을 굳이 안 만들면 돼요. 자, 왼쪽으로 갈게요. 왼쪽으로 가서 자동차를 빨리 구한 다음에 자리를 잡아야 돼. 이거는 제가 버기 하나 보내드릴게요. 오케이 오케이. 빨리 빨리 빨리. 급해 급해. 아, 근데 사녹에 자동차 다 없앴나요? 다 탄 거야? 사람들이? 이봉주 메타 운영법은 없나요? 사녹에서 이봉주 메타를 하려면 진짜 이러고 다녀야 돼요. 집안에 한 명, 그 다음에 앞쪽에 한 명 있네요. 자, 이 친구도 뛰어야 되는데 나보다 더 앞으로 갔나? 이게 사녹이 자동차가 없으면 이렇게 됩니다. 한번 대치 상황이 오면 빨리 안 끝내면 이렇게 뛰어가야 돼. 자, 저기 한 명 있죠? 왼쪽에? 저 친구가 아까 그 친구 같은데, 자, 나무라 시야 안 보일 거예요. Oh my god. 이쪽에도 있었네. 자, 몰래 갑시다. 자, 저 친구들 싸울 동안 몰래 가는 거야. 자, 열심히 싸우세요. 저는 갈게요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저 친구 저기 있다. 나 봤다, 나 봤다. 하지만 나는 자기장 in. 저 친구는 자기장 밖. 여기서 기다리면 저 친구는 무조건 와야 되죠. 어디로 오려나 저 친구가? 보정기가 날 것 같아요. 자, 이 친구 저 친구 아니에요. 밑에 있던 친구 아니야. Oh my. 자, 뒤돌아보고 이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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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뚝. 오케이, 이뚝 먹었어요. <laughs> 진정 진정. 오른쪽으로 돌면 아마 각이 있을 거예요. 한 명. 각이 보일 거야.
자, 안 보이죠? 여기까지 클리어 했으니까 앞으로 가는 거야. 자, 앞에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. 자, 자기장이 느려서 자기장 따라 들어오는 친구들이 있거든요. 그런 친구들 주의해야 돼요. 일단은 바로 앞에서 소리가 들렸기 때문에 어디서 쏜지는 모르겠어요. 안 보였어? 밖에서 쏜 것 같은데. 좋았어. 왼쪽으로 돌아가는 게 낫겠죠, 아무래도. 네, 앞에 한 친구 있습니다. 자, 저기 한 명. 그 다음에 오른쪽 친구도 뛰어야 돼요. Oh my god. 자, 나머지 위치는 몰라요. Oh my god. 오케이, 다 끝. 한 명. 한 명 에미사. 나이스. 자기장 도와줬죠? 침착하게. 침착하게 갑시다. 일단은 저기 뒤에 붙은 것 같긴 한데 이 앞쪽에서 소리가 났거든요. 오방향. 자, 침착하게 갑시다.
<clears throat> 일단은 수류탄이 없어요. 근데 화염병이 있어서 대치 상황 만들면 해볼만 합니다. 자, 저기 있죠? 자, 저 친구 에미사라 뭐해? 불에 탈 텐데? 불에 안 타? 나이스!
Round and round we go, losing self-control.
후후! 깔끔한 치킨. 귤님 하신 만큼 이긴댔으니 오늘 이기겠네요.
I keep telling myself, but I don't wanna let you know.
축구 안 봐도 되겠다. <laughs> 근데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?
Is this what we become?
축구 봐야 되는 거 아니야? 이기면?
Strangers on the run, looking for something, chasing the sun. All those days trying to.